안녕하세요. 행복청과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5월 18일 주일 아침입니다. 고전 관념을 깨자 그런 좀 내용을 제가 좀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꼰대와 청춘의 차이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호기심이 많으면 청춘이고 있잖아요. 당연한 일, 일을 하고 시키는 일만 하고 멈춘 거는 꼰대래요. 멈춰 있는 것. 뭐든지 시도하지 않고 하려고 하도 하지 않고 노력도 않고 이거 시키면 이거 하고 저거 시키면 저거 하고 그런 사람은 꼰대래요. 꼰대. 그런데 청춘은 뭐냐면, 청춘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호기심이 많은 사람. 이것도 물어보고 저것도 하고 싶고 이것도 하고 싶고 이것도 저것도 저것도 하고 싶은 게 청춘이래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청춘으로 살 거예요? 꼰대식으로 살 거예요? 어떻게 살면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우리가 살면서 변화하지 않고 뭔 일을 시키는 일만 하고 이거 시키면 이거 시키고 저거 시키면 저거 시키고 시키고 시키는 대로 하는 삶을 살면은 꼰대처럼 사는 거예요. 꼰대가 뭔지 아시죠? 나이 많이 드셔갖고 늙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청춘처럼 살아야 되겠죠? 호기심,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렇게 살아야 청춘으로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또 살면서 책에서 보면은 그런 내용이 있어요. 니체가 뭐라고 말했냐면은 낙타와 사자와 어린 왕자를 얘기했거든요. 근데 낙타는 뭐를 말하는 거냐면요. 낙타는 그냥 목적도 없고 뭣도 없고 그냥 해야 할 일만 하는 거예요. 말하자면은 주인이 시키는 대로 여기 가라면 여기 가고 저기가 짐을 끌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오는 길도 모르고 그렇게 가는 게 낙타. 사자는 뭐르냐면요. 내가 해야 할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사자예요. 내 할 것을 한다. 그게 사자입니다. 그러면 어린 왕자는 뭐냐면요. 내가 어린아이는 즐겁잖아요. 항상. 어린아이는 마음도 깨끗하고 막 항상 즐거워하잖아요. 뭐 해도 어라라까까해도 웃고 아 해도 웃고 막 웃잖아요. 그러니까 즐길 수 있는 삶을 우리가 찾아서 일을 해야만이, 어린 왕자의 길을 가야만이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돈도 자연적으로 돈도 따라오게 되고 당연히 돈도 자연적으로 돈도 따라오게 되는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처럼 돈은 쫓아오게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어린 왕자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일을 하고 즐거운 거를 다 노력하고 즐거운 일을 하면서 살다 보면은 어린 왕자처럼 살아서 우리가 악순환에서 선순환으로 돼가지고 돈도 벌고 웃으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저도 정말로 힘들었는데 제가 책 보고 이런 거 저런 거 동영상 강의 보고 동기어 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요즘에는 저는 정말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노래도 잘 못 불러요. 근데 내가 죽기 살기로 그냥 즐거우니까 그냥 밤이나 낮이나 연습합니다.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 없어요. 내가 공부하고 내가 그냥 합니다. 그런데 내가 하고자 하면 내에서 다 가르쳐 줍니다. 못하는 일도 다 가르쳐줘요. 저 막 고음 안 올라가요. 안 올라가도 죽기 살기를 하다 보니까 잘 되잖아요. 하고자 하는 의욕이 없어서 그러는 건지 뭐든지 하면 됩니다. 노래 다 할 수 있어요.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거예요. 저처럼 음치였어요, 저도. 근데 죽기 살기로 밤이나 낮이나 하다 보니까 됩니다. 이거 누가 시켜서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즐거워서 하는 겁니다. 즐거워서 하는 일을 하다 보면 돈도 벌어지고 그런 거지. 돈을 쫓아가면 돈이 안 따라옵니다. 저처럼 즐거운 삶을 사세요. 오늘도 행복한 삶을 살기 바랍니다. 행복청과 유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이런 걸 할 줄 몰랐습니다. 저도 신기합니다. 저도 신기해요. 나이가 60이 넘었는데 이거 봐요. 이것도 잘하고 있잖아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